자, 원의 방정식 문제풀이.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 <clears throat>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아까 쌤이 얘기한 첫 번째 중심 삼 이, 반지름 되겠어? 국민이 뭔가 위험하다 지금. 자, 이거 항상 이렇게 문제 내고 나면 어떻게 된다? 거꾸로 주지, 거꾸로. 거꾸로 주잖아. 그러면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어떻게 돼야 되겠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길이가 육이라고 해서 육 적으면 안 되겠지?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적어요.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자, 중심이 원점이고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는 원이라고 했으니까 정보 하나는 있는데 하나는 없네. 중심은 있는데 반지름이 없어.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까지는 만들 수 있을 것이고 반지름을 몰라. r제곱. 근데 미지수 한 개밖에 없어. 마이너스 이 일 집어넣으면 r이 얼마인지 나오게 되는 거야. 이거지?
그럼 반지름 영이.
야, 정현미, 너 자꾸 집중 안 하고 뒤에 가서 내 이러지 마. 어? 이해 안 돼? 자, 다시 할게. 아니, 쌤이 잘못 푼 거야? 나 잘못 푼 거 같은데. 중심이 얘가 아닌데.
맞아요. 네.
맞지? 쌤이 잘못 풀었어. 미안. x제곱 플러스 y제곱 한 다음에 r제곱. 어, 미안, 미안. 쌤이 잘못 풀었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일 여기 대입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를 대입하면은 r이 얼마인지 나오게 되겠지? 그럼 r 대신에 숫자 쓰면 어떻게 된다? 원의 방정식 만들어져. 된 거지? 자, 다음. 다음 문제는 뭐냐? 요거는 약간 유형이야, 알겠지? 개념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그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잠깐 그 유형을 보고 오면 십육 번 풀려서 할게. 대충 그려볼게. 이 도형의 방정식에 들어와서는 무조건 조금만 이해 안 돼도 바로 대충 그리기를 해야 돼요. 이게. 근데 요 점이 여기 있고 요 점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알게 돼. 하나는 중점이 중심이라는 거. 맞지? 저 둘의 중점이 중심이겠지. 반드시. 두 번째, 이 둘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된다? 지름이 되는 거다. 된 거지? 솔직히 더 안 해도 되잖아. 넘어간다? 자, 다음 겁니다. 이것도 유형이야.
자, 이십이 번 볼게. 이렇게 생겼대. 일단 뭘 줬어? 중심 줬네. 정보 한 개 줬네. 그치? 정보 가지고 만들어 볼까? x 플러스 그 오의 제곱에다가 그지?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된 거지? 그런데 얘가 지금 어떤 원이냐면 x축에 접하는 원이야. 그럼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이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 돼버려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탁 여기 여기에 땅에 공이 놓여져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중심과 땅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지. 이해되지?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뭘로 바뀌어? 삼의 제곱으로 바뀐 거지. 자, 다음에 그 이번에는 뭐냐면 어 그냥 똑같은 거야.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돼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림이 안 나와 있는 채로 해주는 거야. 맞지? 그림이 안 나와 있어. 그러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을 한 다음에 원래는 반지름을 몰라. 근데 사실 알아. 맞지? 얼마?
삼, 아, 삼의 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없지? 그런 거다. 다음. 이번에는 y축에 접한데 이건 그냥 말로 하고 끝낼게. 중심 가지고 먼저 만든 다음에 반지름만 모르는 상태. 근데 반지름이 얼마? 반지름이 이죠, 이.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중심의 x좌표를 그대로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야. 중심의 x좌표에 중심의 그렇지, x좌표의 절대값을 가져와야 그게 반지름이야. 그것만 알아두면 되겠다. 평소에는 숫자로 나올 때는 그다지 문제가 안 되거든. 맞잖아. 반지름에다 누가 마이너스 이라고 쓰겠어. 근데 미지수로 나올 때 조심해야 돼. 미지수로 나올 때. 절대값을 씌워야 반지름이라는 걸 꼭 생각해줘. 자, 다음에 요거는 뭐 똑같은 거니까 요 왼쪽은 그림이 있는 거죠. 오른쪽은 그림이 없는 거죠. 뭐 자, x축, y축 나왔으면 딱 스토리상 뭐겠어? 둘 다, 그지? 둘 다. 둘 다 이거 나오겠지? 똑같이 만들어. x 플러스 사의 제곱, 그지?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한 다음에 사의 제곱 해주면 끝나겠지. 다음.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 말로 하고 끝냅니다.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삼의 제곱. 다음. 자, 이건 뭐지? 다음 사분면에 중심이 있고, 이건 무슨 말이야? 이 사분면에 중심이 있대. 쌤이 조금만 헷갈려도 대충 그리기 해보라고 했어. 그러면 x축, y축에 접할 거니까 얘 이렇게 된다.
근데 반지름이 얼마인지 반지름이 팔이 되지. 요만큼이 팔인 거지. 영, 요만큼이 팔인 거지. 아, 중심이 마이너스 팔, 팔이구나. 이사분면에 있어. 이해되지? 나머지 거 안 해도 되지? 다음 갑니다. 자, 일반형이야. 그지? 일반형. 자, 여기 있는 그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바꾼 공식 외우지 마. 알겠지? 안 외워도 아무 상관없어. 중심 이거 안 외워도 상관없어. 반지름의 길이 안 외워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 어쩌고 저쩌고 도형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어쩌고 저쩌고 안 외워도 돼요. 외우지 않아도 돼. 외우지 않고 문제를 어떻게 풀지? 자, 문제 보자. 다음 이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아, 그냥 완전 제곱식 만들면 되니까 안 해도 되지. 한번 넘어갑니다. 어, 여긴 전부 다 그런 문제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방금 쌤이 얘기한 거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뭐냐면 아, 네. 관련 이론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이거는 스토리로 좀 알고 있어야 돼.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아까 그 식을 외우는 거야. 근데 그 식 외워봤자 자주 나오지가 않으니까 쓰려고 하면 까먹어. 알겠지? 그래서 너무 당연한 걸로 외워주는 게 더 좋아. 너무 당연한 거. 처음에는 이론 설명하는데 조금 오래 걸리지만 이게 맨날 훨씬 도움이 돼. 자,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반대. 반대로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원이 안 돼? 반지름이 영보다 작아버리면 원 안 되는 거 아니야? 영이면 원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어, 다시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 영보다 커버리면 돼. 너무 뭐 이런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야. 잘 봐. 중심이 뭐 마이너스 일억 콤마 마이너스 오억에 있어. 그러면 원이 안 돼? 되잖아. 원 되는 데는 중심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면은 중심이랑 반지름밖에 없으니까 반지름에 대한 얘기가 되겠네. 결국에. 그래서 반지름이 음수거나 영만 되지 않으면은 무조건 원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문제 보고 우리 어떻게 풀지 예상해 볼까? 이걸 아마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표준형 바꾼 다음에 반지름이 루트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겠지. 그 알맹이가 영보다 커버리면 되는 거야. 그게 저 위에 있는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치? 당연히 공식 외우면 훨씬 빨라. 빠른데 잘 까먹어. 그치? 자, 다음에 어, 보자 이거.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 그치? 드디어 처음으로 일반형을 쓸 날이 왔어. 일반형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large ax large bx y.
large by c는 영. 그치? 여기다가 미지수가 하나, 둘, 셋, 힌트 하나, 둘, 셋 넣으면 A, B, C 나와. 연립해가지고. 되겠지? 당연히 표준형에다가 해도 돼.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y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r 제곱. 문자 몇 개? 하나, 둘, 셋. 여기 넣어도 다 나와. 이게 되겠지? 근데 이거 막 제곱도 하고 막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조금 더 빠르다. 그치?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다 끝나갑니다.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 중요합니다. 아, 뭐냐면 아니, 왼쪽 보면은 그냥 왼쪽 보지 말고 여기만 딱 봐봐. 짧게 얘기해줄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얘를 연립해. 그 다음에 판별식을 쓰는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커. 영이야. 영보다 작아. 많이 봐왔던 거지? 영보다 크면 두 점이겠지. 영이야. 한 점에서 만나겠지. 영보다 작으면 빵 점에서 만나겠지. 이렇게 풀면 돼. 왜 그게 가능한지 한번 보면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그 이렇게 생겼잖아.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 제곱 이렇게 생겼고 얘가 어떻게 생겼겠어? y는 mx 플러스 n 직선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 있는 y를 여기다 다 때려 넣어. 다 때려 넣으면은 전부 전개해버리면 얘가 뭐가 돼? x에 대한 이 차식이 돼. 그럼 x에 대한 이 차식이면 판별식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그렇게 해서 쓰면은 두 점, 한 점, 빵 점, 이 차 함수 할 때, 이 차 방정식 할 때가 되겠다. 그렇지? 그런데 이거는 많이 쓰지 않아. 많이 사용하진 않아. 왜 그러냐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전부 전개해가지고 판별식 쓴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여기가 전부 숫자로 돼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숫자로 돼 있지 않았을 경우에 너무 복잡해져. 되겠지? 그래서 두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그 중심과 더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중심이 있고 여기까지의 거리를 생각을 해보면 D. 되겠지? 여기서 여기까지도 D. 여기서 여기까지도 D. 디원, 디투, 디쓰리라고 해볼까? 그러면 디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지름보다 더 크다는 거고요. 둘 사이의 거리가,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큰 상태. 두 번째, 디투는 반지름과 똑같은 상황이고 디쓰리는 반지름보다 작은 상황이에요. 맞지? 근데 디원이 반지름보다 컸더니 어 직선이 밖에 있네.
직선이 밖에 있어, 밖에. 맞지? 그렇다는 것은 안 만난다는 얘기고 빵점이네. 아, 빵점으로 연결된다. 이가 R보다 크면 직선이 밖에 있으니까 안 만나는 거야. 빵점. 다음에 이거 접하지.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지. 이건 그냥 바로 결론이죠. 아, 이거, 이거랑 비슷하게 적었다. 직선이 안에 있는 거지, 안에. 원 안에 있잖아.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요. 이해되지? 음.
근데 저 직선과 점의 거리를 못 아, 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고. 이해된 거지? 그게 요 두 가지 그 풀이 방법이고, 첫 번째 거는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알아놔야 돼요. 두 번째 거는 필수. 정말 많이 쓰여요. 자, 다음에 다음 거 갑니다. 어, 어떤 이건 뭐 저거 보고 알았어. 자, 다음 갑니다. <clears throat> 접선. 접선의 방정식 정말 중요하다. 나중에 우리가 미분이라는 걸 배우게 되지, 미적분 배우지, 그 미적분이 이 접선이야. 그만큼 중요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은 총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유형은 송이가 꿈나라로 가고 있고, 두 번째 유형은 자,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기울기를 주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를 주는 경우가 있어. 두 번째는 그 접점을 주는 경우가 있어. 접점을 주는 경우. 세 번째는 이 둘 다 안 줘. 외부의 점을 줘. 외부의 점을 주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쪼개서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된 거지? 그러면은 저 왼쪽에 나와 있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에 접할 때 기울기를 만약에 주잖아? 그러면 저 공식을 외워요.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공식이 어렵지만 기울기야, 기울기야, 반지름이야. 때려 넣으면 어떻게 해서 나온 건데 이거? 우리 조금 전에 배운 거 있지? 조금 전에 배운 거 판별식 쓰든지 아니면은 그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 비교하는 거 있었잖아. 그거 중에 거리와 반지름이 똑같을 때를 구해보면 이 식이 나와. 일단은 요번에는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풀어와. 다음 시간에 풀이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해줄게. 두 번째, 접점이 만약에 엑스 원, 와이 원 그림으로 한번 볼까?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인 거예요. 원 위의 점이야. 여기를 지나는 어떤 접선을 하나 찾는 거예요. 이 접선의 방정식이 뭐가 되냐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 어떤 형태인지 보여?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알제곱인 거에서 x를 두 개로 뜯어버려. x, y를 두 개로 뜯어버려. 여기 한 곳에다가 이걸 대입하고. 한 군데에만 대입한 느낌, 느낌. 그치? 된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원 위에 한 점까지 있으면 다 한 거야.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인데 이게 마지막 이론인데 이건 문제를 풀면서 보여줄게. 아, 네? 안 되겠다. 얘는 대충 설명해 주면은 헷갈릴 것 같고 요 위에 것까지
아, 이게
바로 위에 것까지. 그때 페이지를 바꾸고 페이지를 그러니까 백팔십칠 페이지까지 바꾸면 이거 앞, 앞반도 이렇게 백팔십칠까지 하고 백팔십팔은 다음번에.
아, 아, 잠시만요.
잠깐만.